드디어 꽃대가 나왔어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호접란에 대한 영상 포스팅을 몇 번 남긴 적이 있었는데요. 어, 그 중에 구월 이십일일 날 세 가지만 지키면 호접란 집에서 꽃 피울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지금 조회수가 어, 이 점 오만 명 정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 영상이 구월 이십일일 날 올라가긴 했지만 제가 그때 당시에만 하더라도 이 영상 편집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서 한 이틀 정도가 소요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영상을 찍은 날은 구월 한 십칠일, 십팔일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딱 한 달이 지난 상태인데요. 그 영상에서 제가 세 가지만 지키면 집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짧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주야 온도 차이를 높여라. 밤 온도 십팔 도, 낮 온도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를 한 달 정도 유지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햇빛을 많이 보여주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 비료를 조금 줄이고 물을 조금 적게 준다. 요 세 가지였는데요. 혹시 아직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여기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놓았으니까 조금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반응이 좋을 줄 몰랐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봐주셔가지고 되게 좋으면서도 걱정이 조금 됐어요. 제가 그 영상 올릴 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호언장담하고 막 자신감에 넘쳐서 아, 이렇게 한 달만 하시면 집에서 호접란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어? 집에서 이거 꽃대 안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조금씩 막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무심코 살펴보니까 그때 소개해드렸던 이 녀석이 꽃대를 올렸습니다. 이제 너는 잠깐 여기 옆으로 나와 있고, 아, 요 녀석인데요. 그때도 이 녀석을 모델로, 어, 데려왔었는데요. 한 달 만에 벌써, 어, 조그맸던 신엽이 이렇게 많이 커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꽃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렇게 잎 밑에 뾰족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호접란의 꽃대입니다. 되게 작죠? 연두빛을 띠고 있고요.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게 키우다가 요런 게 딱 나오면 꽃대인지 뿌리인지 자촉인지, 자촉은 어, 새끼촉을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세 개 중에 어떤 건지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세 개 다 모두 이렇게 빼꼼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새순 같은 경우는 이 끝이 뭔가 이렇게 마디가 있는 것처럼 울퉁불퉁하다고나 할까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새 뿌리 나오는 게 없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잎 겨드랑이에서 새 뿌리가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 색깔이 조금 비슷하고 볼록 튀어나온 모습 때문에 많이 헷갈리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뼈 쪽, 음, 그냥 튀어나와 있기만 한데 여기 한 일주일만 지나도 쑥 올라오기 때문에 금방 아, 이게 꽃대인지 뿌리인지 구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뭐 호접란 부작할 때도 그렇고 호접란 이제 새로 심을 때도 그렇고 뿌리가 이렇게 꺾여도 괜찮다고 말씀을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뿌리가 이 부분이 막 꺾여 있는 부분이에요. 제가 분갈이 할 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꺾여버린 뿌리였는데 요거를 그냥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두었는데 이렇게 뿌리에서 또 새 뿌리가 이렇게 자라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호접란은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새 뿌리를 내기도 하는데 묵은 뿌리에서도 새로운 뿌리를 내기도 한답니다. 지금 가을 성장기를 맞아서 여기저기 뿌리가 쭉쭉 뻗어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쪽을 보시면 아, 올해 새로 뻗어나온 뿌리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윤기도 흐르고 생장점도 되게 건강하고 길쭉길쭉하게 뻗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뻗어나온 공중 뿌리도 그대로 놔두시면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요. 이렇게 마디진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이 이제 여름에 성장을 멈췄다가 날씨가 다시 선선해지면서 새로 이렇게 뿌리를 뻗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를 보기 싫으시면 좀 꺾이더라도 괜찮으니까 말아서 다시 화분 안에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공중 뿌리채로 놔둬도 공중에 있는 수분을 흡수하면서 잘 살아간답니다. 요거는 병증은 아니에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약간 물때 같은 게 껴서 그래요. 이것도 종종 닦아주면 좋은데 저는 굳이 닦아주지 않고 그냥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난 한 달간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꽃 피우는 세 가지 조건 중에 물을 조금 줄이라는 항목이 있었잖아요. 저는 실제로 이 녀석 한 달 동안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았습니다. 그 한 번도 물을 주지 않았다는 의미는 이렇게 샤워기로 흠뻑 물을 주지 않았다는 의미고요. 대신 스프레이까지는 해주지도 않았고, 나중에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전체적으로 베란다에 물을 주고 어, 베란다 문을 닫아서 공중 습도를 굉장히 높여서 다음날 아침이 될 때까지 유지하는 그런 물주기 스킬, 저만의 스킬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굉장히 높은 습도에서 밤을 보내기 때문에 그 공중 습도로만 한 달 정도를 키웠습니다. 그럼 이제 꽃대가 딱 출현하고 난 다음의 관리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이제는 물을 말리시면 안 돼요. 이제는 평소에 주시던 것처럼 음, 겉에 식재가 이렇게 파삭하게 마르면 밑으로 물이 흥건히 나올 정도로 물을 주시고요. 언제나 마찬가지로 통풍이 굉장히 잘 되는 곳에 두시고요. 햇빛도 많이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절대로 직광은 안 되고요. 아파트의 경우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 정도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온도는 십오 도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도록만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굉장히 길고 긴 기다림이 남아 있는데요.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나서 꽃대가 길어져서 꽃이 피기까지는 두 달에서 세 달, 어, 좀 길게는 네 달 정도까지도 걸릴 수가 있어요. 이제 또 꽃이 필 때까지는 또 여러 가지 해줘야 될 것들이 많은데요. 어, 화원에서 파는 것처럼 이렇게 꽃대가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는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꽃대 교정도 해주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연스러운 수형이 더 좋고 집에서 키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그냥 꽃대를 교정하지 않고 그대로 키우는 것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꽃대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고요. 이제 꽃대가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의 비료를 주시는 것도 좋아요. 난초 전용 액체 비료가 있어요. 그거를 어, 설명서에 맞는 비율로 물에 희석하셔서 일, 이 주일에 한 번씩 뿌려주셔도 좋고요. 저는 혹시 모를 그 과다 비료 사용으로 인해서 어, 피해를 입을까봐 이렇게 비료 주머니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비료 같은 거를 주머니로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화분 위에 하나 놔두시면 좋습니다. 이 비료에 대해서도 드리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내용이 길어서 이거는 또 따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어, 저 말고도 호접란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어, 구독자님들, 이웃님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나는 너무 늦었나? 나는 이제 호접란 꽃을 볼 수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온도를 보니까 아직도 그 새벽 온도는 베란다 기준으로 봤을 때 십팔 도가 넘어가지 않고 있어요. 저는 이제 베란다 문을 다 열어놓진 않고 약간 반 정도만 열어놓고 이제 밤을 지냈는데요. 십칠 도에서 십팔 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인데 이렇게 해가 조금씩 뜨고 있는데도 어, 십구 점 칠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해가 뜨고 하면 온도가 더 높아지겠죠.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한 달 동안 제가 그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그 조건을 한번 충족시켜줘 보시고 내년 초봄에 함께 저와 어, 호접란 꽃을 집에서도 볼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호접란 꽃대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